최근 인공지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우리 삶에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챗지피티의 놀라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지만 앞으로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다른 AI 도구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 하나의 클릭으로 판매 가능한 패턴을 만들고 단어 몇 개로 독창적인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네 가지 강력한 AI 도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이 도구를 이용해 패시브 인컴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Patterned 에이아이부터 시작해볼까요? Patterned 에이아이는 프롬프트를 패턴으로 생성해주는 AI 도구입니다. 이미지를 업로드할 필요도 없이 텍스트만으로 원하는 패턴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하는 패턴 모양과 스타일을 입력하면 이렇게 에이아이가 몇 초 만에 패턴을 생성합니다. 원하는 작가의 스타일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을 만들지 감이 오지 않는다면 갤러리에서 마음에 드는 패턴을 찾아 유사한 스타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은 그래서 어떻게 이게 돈을 벌게 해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겠지만 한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리얼 패브릭에서 패턴을 등록하고 패시브 인컴을 얻을 수 있습니다. 리얼 패브릭은 원단 프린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웹사이트입니다. 여기에는 나만의 패턴을 등록해 판매할 수 있는데요. 이미 디자이너나 그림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자신의 패턴을 등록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이 여러분들의 디자인을 구매하면 리얼 패브릭에서 여러분의 디자인을 인쇄하고 패키징해서 자동으로 배송합니다. 굉장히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고 이윤 마진은 꽤 크기 때문에 이 수익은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일은 에이아이로 생성된 패턴을 리얼 패브릭에 등록하고 잠을 자는 동안에도 패시브 인컴을 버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두 번째는 Runwayml입니다. 런웨이는 이미지와 영상 제작에 필요한 기능을 제공하는 AI 도구입니다. 이 도구는 사진의 일부를 지우거나 다른 사물로 대체할 수 있고 텍스트를 입력해서 쉽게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기존 이미지를 수정된 이미지로 자동 변환하고 원하는 스타일의 초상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움직이는 영상에서 특정 물체를 제거하는 것과 같은 기능이 추가되고 있어서 이 강력한 도구를 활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웹사이트는 Clipdrop입니다. Clipdrop 또한 다양한 AI 도구를 제공하며 일부 도구는 유료 플랜을 요구하지만 백 퍼센트 무료인 두 가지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구는 Relight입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면 이미지나 그림에 인공 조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Drag and drop하기만 하면 원하는 대로 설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조명의 방향과 색상을 설정하고 조명의 반경과 거리, 이미지의 분위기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구는 Cleanup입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면 초 단위로 사진에서 객체, 사람 또는 텍스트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거하고 싶은 부분을 마킹하면 AI 기술이 초 단위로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이미지 AI 도구들은 아이디어스나 크리에이티브 마켓 같은 artwork 판매 사이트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도구들로 만들 수 있는 파이프라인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달성 여부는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nceUponaBot이라는 AI 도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도구는 클릭 몇 번으로 특정 주제에 대한 오리지널 스토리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입니다. 이곳에서 이야기 주제를 시작으로 프롬프트를 작성하거나 아이디어를 참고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쓰기와 아트 스타일, 그리고 나레이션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원본 콘텐츠와 일러스트가 포함된 완성된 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라며 두 번째 편을 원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여러분들이 수익 창출에 사용하고 싶은 도구가 무엇인지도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